네, 안녕하세요. 희림건축 건축부분대표 조남승입니다. 건축은 도시의 경관과 정체성을 형성하는 단위 공간입니다. 이러한 관점을 바탕으로 도시 맥락을 고려한 디자인과 안전하고 창의적인 어린이집 구현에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도시 맥락을 고려하여 남동측 녹지축을 루프가든까지 확장시켜 자연의 흐름이 건물 안으로 이어지도록 했습니다. 공원과 접하는 면을 주축으로 도시가로축에 순응하는 장방향 매스 배치를 하였습니다. 루프가든, 실내 놀이터, 마당 놀이터 등 다양한 놀이공간을 통해 유아들이 상상력과 창의력을 키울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했습니다. 이번 어린이집은 내부 공간을 경관화하여 아이들의 모습이 도시의 경관이 되도록 했습니다. 주차장과 면한 대지 상황상 옥상의 루프가든을 안전하고 사시사철 사용할 수 있는 실내 놀이터를 도입했습니다. 이를 구현하기 위해서 초기보다 예산 증액이 불가피했습니다. 건축주께서도 이러한 취지에 공감해 주시고 적극적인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그 덕분에 지금의 열린 경관과 창의적인 놀이교육 공간이 가능했습니다. 초기 경관심의위원회에는 한정된 부지 내 기능성과 실용성에 초점을 맞춘 계획안을 제안드렸습니다. 기존의 일반적인 어린이집이 아닌 새로운 개념의 어린이집을 제안해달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단순한 보육시설이 아닌 도시 경관 속에서 열린 풍경을 만드는 계획으로 발전시킬 수 있었습니다. IFEZ의 미래경관은 사람을 끄는 매력적인 도시다, 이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 IFEZ는 건축, 자연, 사람이 어우러지는 도시를 지향합니다. 머물고 싶어하는 도시, 궁극적으로 사람이 행복한 도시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러한 경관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아름다움을 넘어 도시의 정체성과 삶의 질을 함께 담아내는 매력 있고 품격 있는 도시로 자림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래 세대의 주역이 될 아이들의 첫 번째 교육 공간입니다. 첫 번째로 안전해야 합니다. 둘째로 그 안에서 어, 자유롭게 뛰놀며 어, 사회성을 배우고 창의력을 키우는 어린이 되도록 소망해 보았습니다. 그 소망을 담아서 건축 계획을 만들었습니다.